우리 좌우의 성도님들께 인사하면서 갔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라고 한번 할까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수요일 저녁 이 시간 또 기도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께서는 어떠한 기도의 제목들과 또 어떠한 문제들 혹은 어떠한 근심과 걱정을 갖고 나오셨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하루하루가 은혜이고 또한 자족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야 하죠. 하지만 현실을 살아가면서 어느 누구도 기도 제목 하나 없이, 그죠? 크고 작은 문제들 없이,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바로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찾고 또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과 깊게 교제하고 모든 근심, 걱정, 때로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크고 작은 이 문제들 앞에 하나님의 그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찾는, 구하는 그런 귀한 저녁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서 정치나 경제나 사회나 외교나 안보 등등 보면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상황들을 보고 있노라면 정말 언제 이렇게 힘들었을까 싶을 정도로 풍전등화와 같고 사면초가와 같고 진퇴양난의 이 사자성어들이 계속 생각나는 현실이 아닌가, 요즘이 아닌가, 우리나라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끔찍한 또 사건 사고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들이, 또 현실은 더 냉혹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살인이다, 성폭행이다, 너무나 이 잔인하고 과격한 단어들. 하지만 이 무서운 일들이 이제는 너무나 일상이 된 것이죠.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지는 뉴스들에서는 때로는 이것들을 받아들이는 우리가 내성이 생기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당연하지, 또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고 그냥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게 놀라지도 않는 우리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여론이나 언론만 잘 이용하고 좋은 변호인을 구하고 돈과 권력이라면 거짓이 진실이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또한 거짓 뉴스들이 참 너무나 많이 다니죠. 사실 어떤 것이 또 무엇이 진실인지 거짓이고 가짜 뉴스인지도 구별하지 못할 만큼 너무나 혼란스러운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점점 더 악해져만 가는 이 죄악된 인간의 모습과 어두운 세상을 우리는 보고 있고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의 배경도 우리 현실을 참 잘 반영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분명 시대는 많이 변했고 발전했고 하지만 이 시편, 다윗이 쓴 이 시편과 오늘날이 수천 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다윗이 느끼고 바라보고 있는 세상이나 우리가 2019년을 살면서 바라보는 세상이나 아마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문명이 발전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참 편하게 되었을지는 모르지만 사람의 본성과 습성은 결코 변하지 않는 정말 죄인된 악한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역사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 시편을 쓰면서 세상에 대한 안타까움과 탄식으로 이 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 이 시를 탄원시라고 합니다. 탄원시는 시편 전체의 3분의 1 이상인데 시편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형식인데 말 그대로 나의 사정을 하소연하면서 또 도와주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쓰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고난 중에서 또 구원해달라고, 또한 위험으로부터 적으로부터 나를 구원해달라고, 그리고 나를 보호해달라고, 죄로 인해서 또 어려움 당하고 때론 죄책감 가운데 있는 나를 구원해달라고 탄식하는 것이 바로 이 탄원시입니다. 다윗이 시편 12편을 언제 썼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어떻게 썼는지도 잘 모릅니다. 그리고 이 시를 쓸 당시 다윗이 어떠한 환경에 있었는지 또한 어떠한 시대적 배경이었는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다윗의 이 파란만장한 인생을 바라보면 아마 사울이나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계속 쫓겨다닐 때가 아닌가, 인생의 가장 힘든 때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1절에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1절 말씀, 12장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아멘. 다윗은 무엇보다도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자기의 삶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합한 사람이라고 다윗이 칭함을 받았는데 그럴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흠이 없고 깨끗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완벽하고 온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죄인이고 때론 넘어졌습니다. 너무나 큰 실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죄했을 때도 그는 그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다시 눈을 들어서 회개하며 돌아갔던 것. 다윗은 수많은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로 나아간 것입니다.
이 시간 시편 12편에서도 동일하게 여호와여 도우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크리스천으로서 성도로 살아갈 때 우리는 참 크고 작은 일을, 인생의 난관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아빠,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바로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기에 기도가 가장 큰 특권이 아니겠습니까? 나의 모든 것을 이미 다 아시지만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기도하면서 때로는 울고 웃으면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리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또한 가장 합한 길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 이유는 방금 우리가 읽었듯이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가 인생 중에 없어지고 있어서 이 시를 쓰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의인들이 점점 없어지는 것을 보면서 다윗은 정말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실한 자라는 것은 충성된 자, 진실한 자, 믿을 만한 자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마치 하나님의 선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충성되고 신실한 믿을 만한 사람들이 땅에서 계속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세상에 악한 사람들만 남아서 세상의 주도권을 잡고 있는 것 같은 시대에 이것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이 다윗의 마음을 우리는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악인들의 특징이 바로 2절, 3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2절, 3절에 그 악인들의 특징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웃에게 아멘. 다윗은 악인들의 행함이나 어떠한 현상들이나 결과들보다도 그들의 말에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서로 거짓말을 하고 아첨의 말을 하고 두 마음으로 말한다라고 합니다. 또한 그들은 자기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하면 또한 거짓말을 하고 남의 비위를 맞추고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자를 매우 미워하십니다. 또한 아첨의 말은 사람을 멸망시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잠언 말씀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PPT 보여주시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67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이다. 아멘. 다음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거짓말하는 자가 자기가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거짓말에 대해서 또한 그들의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 거짓을 원어에서 살펴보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떤 걸 속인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공허함, 신실하지 않음, 또 무책임함이 더 의미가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빈말, 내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진실도 아닌 이 공허한 말이 거짓말과 거짓말에 더 가까운 원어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첨의 뜻이 무엇이냐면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매끄럽다라는 말이 뜻인데 곧 악하고 나쁜 동기를 품고 거짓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를 얻기 위해서 목적으로 뭔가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남을 속이는 말인 것이죠. 부드럽게, 매끄럽게. 우리가 듣기 싫어하는 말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아첨한다, 너는 아첨한다 하는 게 참 듣기 싫어하지만 결국에 우리 삶 가운데 늘 우리가 아첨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속여서 또 해서 내가 얻어낼 것들을 얻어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 아첨하다에 가까운 원어의 뜻이었습니다. 자랑하다는 것은 아첨이 남을 높이는, 어떻게 보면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한 것이라면 이 자랑한다는 것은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자기 자랑, 곧 교만에서 나오는 게 바로 이 자랑한다는 것인데 잠언 18장 12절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교만은 존귀의 앞 길잡이니라. 결국에는 성경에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 가운데 우리의 언어에 대해서 또한 이 마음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표현되어지는 거짓과 아첨과 자랑에 대해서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고 경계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정말 싫어하신다라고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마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이죠. 두 개의 기준이 있고 우리가 순수하고 순결하게 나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따로 있는 것. 결국엔 예수님께서도 계속해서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시면서 말씀하신 건 겉으로는 형식과 모든 것을 갖추었지만 그 마음 앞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그 마음 가운데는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었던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미국 최초의 백화점 체인 설립자가 페니라는 사람인데요. 어떤 기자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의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그의 대답은 딱 한 단어로 겸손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사회학자 커밍 워크라는 사람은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참 많은 성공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조사하면서 그들의 영향을 끼쳤던, 그들의 성공에 영향을 끼쳤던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97%, 93%가 겸손한 태도였다. 그리고 나머지 7%가 전문적인 지식이었다라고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세상에서도 성공하려면 이 겸손이 중요한 덕목인데, 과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잠언뿐만 아니라 성경 가운데 계속 말씀하시는 이 겸손함, 때로는 그 마음에 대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이 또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4절을 보니까 또 재미있는 부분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싫어하시는 것이 바로 이 교만함이고 자랑함일 텐데, 교만함의 극치가 바로 4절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한번 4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결국엔 계속해서 자기보다 위에 계신 권위, 권세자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이것은 나의 것이다. 우리 혀가 이길 것이다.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결국엔 오늘날 어느 세대보다 교만한 세대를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사사시대에 같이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이 시대, 포스트 모던이라고 얘기하지만 정말 그것을 넘어선 어떻게 보면 자신이 최고가 된, 아니 신이 되어 있는 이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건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는 그들에게 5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3절에 말씀하십니다. 제가 3절을 먼저 읽어드릴까요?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겠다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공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일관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죠? 지금 받는 고난과 고통은 잠시뿐일 것이다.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다시 오셔서 이 악인을 심판하시고 성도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5절의 말씀처럼 저를 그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원수의 비방이나 핍박이 없이, 싸움과 위협도 없이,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너무 어려움과 그런 가운데 오직 평안함을 있는 곳으로 우리를 안전지대에 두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 2, 3, 4절과 5, 6, 7, 8절에서는 5, 6, 7절에서는 대조하면서 이렇게 나오죠. 악인들, 이 시대의 어떠한 사람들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심판하시고 그들의 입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말씀입니까? 6절, 7절에 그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말씀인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다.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악인들의 말은 악하고 거짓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순결한 은같이 불순물이 없는, 거짓이 없는 순결하고 진실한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고 확실하고 정직하고 순결하고 우리가 신뢰할 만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순도 100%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우리의 모습을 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러한 태도가 있는가요, 혹시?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해서 흙 도가니 7번 단련한 은 같은 그런 말씀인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때로 나의 생각과 경험과 또 짧은 지식과 어떠한 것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뿌려졌을 때, 심겨졌을 때 계속해서 나의 어떠한 생각으로 그것을 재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100%의 그 말씀을 100%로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좀 적용하면서 또 정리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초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사는 세상은 참 갈수록 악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욱 안타까운 것은 교회와 세상이 갈수록 별반 차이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거짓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거짓과 아첨과 교만과 또 자기 자랑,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이 굳이 세상만이 아닌 거죠. 세상에서만 이 시대의 모습이 아니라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너무나 큰 아픔인 것이죠. 8절에 보니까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라면서 이 시를 마치고 있는데, 마치 이 세상이 부패한 교회에서 악인들은 곳곳에서 활보하고 있고, 그죠? 계속해서 그들이 할 겁니다. 아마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악해질 수 있습니다. 아니, 악해지겠죠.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함께 또 기도하고 나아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을 고난 가운데 그대로 버려두시지 않는다는 것, 끝까지 지키시고 공의로 다스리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해서 흙 도가니 7번 단련한 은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 계속해서 선포되고 또 믿음으로 우리가 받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은 완전하고 확실하고 정직하고 순결합니다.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주관할 자가 누구냐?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하는 그들 가운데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겠다. 참 어떻게 보면 참 두려운 말씀이고 어려운 말씀이지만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생각해야 될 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 우리가 삶 가운데 매일마다 기도하며 그 말씀이 말씀되도록, 말씀이 정말 그냥 허공을 울리는 그냥 말이 아니라 정말 그것이 심겨지고 말씀이 실제가 되고 우리가 믿는 그 말씀이 믿음이 되고 실제가 되는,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많은 증거들이 이루어지고 간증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우리 공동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